안녕하세요, 준이에요. 오늘은 같이 사는 우리 또 콜롬비아 친구 헤수스랑 오늘 city에 있는 콜스로 장을 보러 갑니다.
Sunny day, beautiful weather. It's like now it's 19 degree.
예? 저희는 지금 야간 스퀘어를 지나가고 있어요. 콜스는 야간 스퀘어 뒤에 건너편 저기 파란색 건물 2층에 있답니다. I will buy banana. I will buy two. Strawberry yogurt. 호주에서는 또 요거트가 싸지. 호주에서는 요거트 1kg가 한 3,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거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저는 모짜렐라 치즈를 사겠습니다. Hey, do you know?
What is that?
Chorizo.
Chorizo, yeah, I know.
It's some little bit spicy sausage.
How much is it?
It's a kind of expensive, 6.50. 그리고 살 이렇게 또 블루베리 냉동. 그래서 집에 있는 우유랑 블루베리랑 바나나랑 갈아서 마셔야 합니다, 아침에. That's what I wanna buy. That's a pancake. Oh no, I put milk and eggs. And then mix it and put in the pan. That's done. 저는 그냥 원래 사던 거 사겠습니다. 어차피 오늘만 먹을 거니까 일단 이거 사겠습니다. 크림. 파스타에 먹을 야채 사러 왔는데 일단은 버섯을 샀고 찾았다. 시금치 찾았어요, 시금치. Yeah, I will put in my pasta today. 저희는 장을 다 봤기 때문에 이제 계산하러 가보겠습니다.
Welcome to Coles. Reminder, this assisted checkout accepts card only.
Spinach.
No cash out. Scan at any time.
지금 이게 제가 산 모든 음식들이고 그래서 오늘 30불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다 치즈랑 여러 가지 몇 개 냉장고에 넣었고 블루베리랑. 자, 저는 오늘 산 음식으로 오늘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썰어 놓은 양파랑 소세지, 버섯까지 다 넣겠습니다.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약간 garlic을 조금 넣어주고, 엄매 너무 너무 많이 넣었다. 저는 오늘 샀던 시금치를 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익었으니까 이제 크림을 넉넉하게 부어주고 이게 익혀놨던 면을 넣어줄 겁니다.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면을 넣겠습니다. 이제 휘저어주면 됩니다. 야.
잘 비비면 오늘의 크림 파스타 완성. 소금 후추를 안 넣어서 지금 또 늦게나마 소금 후추로 간을 하고, 자, 이러면은 오늘의 크림 파스타 완성. 이렇게 잘 담아주면은 오늘의 크림 파스타 완성입니다. 자, 이게 오늘의 크림 파스타, 치즈 크림 파스타, 그리고 소세지까지. 이거는 제가 샀던 팬케이크 가루예요. 호주에서 되게 쉽게 구매할 수 있고 한 2불 정도밖에 안 해서 엄청 싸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유를 좀 넣고 계란을 깨서